네, 안녕하십니까. 생방송투데이 홍순빈입니다. 오늘은 올가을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를 기록했다고 합니다. 내일은 더 추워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게 되죠. 오늘 생방송투데이에는 새로운 기상캐스터가 뜬다고 합니다. 펀녀티비 그녀는 방송 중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.
Fun女TV 그녀는 방송 중 비제이 양은지의 방송을 시작합니다.
케이엔엔 방송을 시작했는데 저한테 노래를 굉장히 못한다고 작가님께서, 작가님이 직접, 직접 이렇게 섭외한 제 보컬 트레이닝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보컬 트레이닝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주부 노래 교실이었습니다. 정말 당황스럽죠. 음, 오늘도 설마 발음 교정, 사투리 교정이라 해놓고 좋은 곳에 데려갔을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알고 보면 또 어린이집 같은 데 데려가가지고 어 너는 발음이 문제가 아니라 어 기본부터 다시 해야 된다. 가나다라부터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아닌지.
나갈 채비를 하는 은지 구두를 고르는데요.
신발 따라보세요. 신발 one, 신발 two. 양, 양말을 빼고 이렇게. 근데 이거 좀 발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그냥.
은지의 방송을 시청하던 어머니, 딸의 패션에 조언을 하러 전화를 거셨는데요.
여보세요, 엄마. 양말 벗으라고? 엄마, 내가 바보로 보여? 나 양말 다 벗고 신을 거야, 엄마. 안녕하세요. 지금 케이엔엔 방송 촬영 중이에요. 네, 케이엔엔 생방송 투데이 아시죠? 네? 생투, 생투, 화이팅! 이렇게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. 네, 네. 다 같이 해볼까요? 시작! 생투, 생투, 화이팅! 감사합니다.
촬영 장소로 출발합니다. 이곳인가요? 어린이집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스피치 학원입니다.
야, 급이 다르다, 급이 다르다. 여기 가면 오늘 이런 분들 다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야, 여기 계시는 분들은 무슨... 와, 진짜 장난 없다, 장난 없어.
은지가 반한 이 사람 류성현이 아닙니까? 다시 보니 미남이네.
안녕하세요. 어디, 어디로 저?
발성 연습이 한창인 이곳, 표준어를 구사하는 부산 경남의 젊은이들이 가득한데요. 오늘의 강사는 빠밤빰빰 전 뉴스앵커 정보영 원장.
언니들이지? 언니 오빠들이 너에 대해 잘 모르거든? 너 소- 자기소개 잠깐만 해볼까?
반갑습니다! 울산대학교 디자인학부 일 학번 양은지 힘차게 인사드립니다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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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 어때요? 여러분 어때요?
그에 화답하는 여학생.
안녕하십니까. 코가 찡긋한 미소가 매력적인 김희주입니다. 까지.
자, 보면 지금 언니 오빠들은 사투리 별로 안 느껴지죠?
네.
예, 사투리 많이 썼었지? 어, 엄청 썼었어요. 근데 어, 연습하고 공부하면 좋아질 수 있어요.
네.
이제 너도 할 수 있지?
네.
이제 입 푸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이제 가게하고 지금 원고 들고 있잖아. 자, 그거부터 한번 해볼게요.
가, 가,
가, 자, 가 하지 말고, 자, 힘 빼고, 자, 가, 소리만 좀 던져보세요.
가,
자, 가, 할 때 은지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가 이렇게 해.
가. 아, 네.
목에다 힘을 너무 주고 해.
네.
그래서 네 목소리가 점점 허스키가 돼.
네, 맞아요.
그치?
네.
그래서 경상도 사람들이 너무 목에 힘을 주고 얘기를 많이 해서 허스키가 되거든?
네.
목에다 여기 힘을 좀 빼고 있으면 좋겠어. 자, 해서 안에서 소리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다고 생각을 하세요.
가, 갸, 거, 겨, 고, 교, 구, 규, 그, 기.
오, 아까보다 좋아졌지? 은지야, 너 기상한다며.
네, 저 방송에서 기상캐스터 하는데. 빠라밤, 빠라람, 빠라라라라라라람, 빠라라람, 빠라라라, 따라라란. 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비제이 양팡이에요. 아, 아, 왜 이러냐고요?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운 걸까요? 아, 이렇게 빛나는 태양이 제 머리, 머리 위에서 햇빛을 쬐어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더운 거겠죠.
흡족해하는 은지, 그러나 정석은 이런데요.
구름 사이 햇살은 좀 강하지만 바람이 불어서 쌀쌀하게 느껴집니다. 동해안 지방의 비도 차츰 그쳐가고 있는데요. 다만 밤까지 남부지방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
목요일인 모레 또 한 차례 비가 온 뒤에는 아침 공기가 한층 더 서늘해질 전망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핵심 키워드가 들려야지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, 은지야?
네.
어, 너한테 좀 도움이 될까 모르겠다.
네, 도움이 되고 있어요.
아, 되고 있어요?
네.
내일 아침은 올가을 들어 가장 싸늘하겠습니다. 대관령 수은주가 영 도, 서울도 칠 도까지 내려가겠고요.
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동사가 안 돼요. 그래서 동사만 명확히 해도 그 사람의 입장을 명확히 알 수 있어. 자, 한번 해볼까? 어, 자, 답이 해보자. 자, 시작.
소록도 성당이 문화재로 지정됩니다.
예, 그 다음.
소록도 성당이 문화재로 지정됩니다.
한 번만 더 다시.
소록도 성당이 문화재로 지정됩니다.
조금만 더 크게 봐봐. 그러니까 목, 목에 힘주지 말고. 자, 시작.
소록도 성당이 문화재로 지정됩니다.
어, 이런 식으로 뉴스하기가 어려우면 주어 동사만 같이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어요. 이렇게만 해도 뉴스 톤이 잡힙니다. 자.
사투리 버전, 그 다음에 표준어 버전을 이렇게 똑 부러지게 한번 해보세요.
네.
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이고 한번 오늘 들어가서 봐야겠어요.
어.
어, 진짜 너무 색다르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오늘 방송 와서 시청자분들한테도 도움 되셨으면 그걸로 된 거니까 네, 이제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취준생 분들은 제 오늘 방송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
프로 방송인이 되기 위해 사투리 교정에 뛰어든 비제이 양은지. 자신의 장점을 살려 말하라는 선생님의 조언대로 은지만의 방송을 이어가길 바랍니다. Fun女TV 그녀는 방송 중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네, 비제이 양은지 씨가 프로 방송인이 되기 위해서 이 사투리 교정을 하고 왔습니다. 아직은 좀 뭔가 좀 어색하긴 하지만 이 양은지 씨는 워낙 이 소통 능력이 좋기 때문에 프로 방송인으로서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양은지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요.